토마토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이렇게 높이 높이 키가 컸습니다. 위에도 꽃이 피고요. 이렇게 꽃이 많이 폈습니다. 이렇게 많이 달리고요. 이렇게요. 밑에는 토마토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토마토가 이렇게 열려요. 이거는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키는 아주 높습니다. 2m가 넘어요. 아직도 가을까지는 더 높이 높이 올라갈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꽃이 폈고요. 토마토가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밑에서부터 이렇게요. 밑에, 그 다음에 이렇게 위에 층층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꽃대가 아주 길어요. 여기서부터 지금 꽃이 이렇게 펴서 여기까지 이렇게 토마토가 달릴 거예요. 여기는 종류가 다른 거고요. 근데 여기는 아직 토마토가 달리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꽃이 펴서 달릴 거예요. 가을까지는 계속 달릴 겁니다. 이렇게요. 꽃 핀데 토마토가 다 달립니다. 먹기에도 부담이 없고 이렇게 동글동글한 토마토입니다. 이렇게요. 이거는 아주까리입니다. 아주까리를 심어서 아주까리 잎을 따요. 이렇게 여기를 다 땄죠. 연한 아주까리 잎은 따서 묵나물을 해 먹습니다. 키가 이것도 2m가 훨씬 넘어요. 아주까리 몇 포기만 심으면 묵나물은 해 드실 수가 있습니다. 2, 3일에 한 번 정도는 따주셔야 될 겁니다. 이렇게요.
연한 새순은 따서 삶아 묵나물을 만듭니다. 이렇게 몇 그루만 있으면 실컷 묵나물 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수박밭이에요. 블랙보스 수박을 심었습니다. 이렇게 받침대를 해줍니다. 블랙보스 수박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또 여기에도 있고요. 저기에도 있습니다. 블랙보스 수박. 조금 덜 익었습니다. 펑펑 소리가 나야 돼요. 아직 땡땡거리죠? 땡땡. 층이 좀 넓어져요. 그래서 두드리면 펑펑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꽃이 펴서 앞으로도 수박은 계속 열릴 거예요. 이렇게 받침대를 해줍니다. 받침대를 해줘요. 참외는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참외가 있고요. 오이는 이렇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참외꽃도 많이 폈습니다. 참외가 열리고 있어요. 여기에도 참외가 이렇게 있고 줄을 타고 올라가게 하는 게 좋아요. 여긴 땅에 있으니까 여기도 순이 아주 그냥 왕성합니다. 응달에 있다 보면 이렇게 잘 크지가 않아요. 여기는 호박이고요. 호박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호박, 맷돌 호박이에요.
여기에도 호박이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기에도 있고요. 저 안에 참외가 있네요. 참외가 두 개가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숨어 있어요. 여기는 참외꽃이 아주 많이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참외도 달리고 있고요. 호박은 이렇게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또 여기에도 호박, 참외도 달리고요. 참외꽃, 호박은 또 여기에도 달리고요.